안녕하세요. 여러분도 혹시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깨거나 어, 아침에 근육이 뻣뻣해서 움직이기 좀 힘든 경험 자주 있으신가요?
아, 그런 경우 정말 힘들죠.
네. 이게 그냥 잠깐 불편하고 마는 게 아니라 어, 수면 부족으로도 이어지고 또 낮 동안 활동하는 데 제약을 줘서 삶의 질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더라고요.
맞아요. 생각보다 이게 간과해서는 안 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특히 시니어분들의 이런 다리 경련 예방 그리고 전반적인 근육 건강에 어떤 식품들이 도움이 되는지 저희가 좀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건 정말 흔하게 먹는 달걀이에요. 뭐 영양 만점 식품인 건 알지만 구체적으로 이 다리 경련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그 근육이 피로하면 경련이 오기가 쉬운데요. 달걀은 근육을 만들고 또 회복시키는 데 꼭 필요한 그 고품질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요. 달걀 한 개당 한 육 그램 정도 들어있죠.
아, 육 그램이요?
네, 특히 노년기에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감소증 있잖아요.
네네.
이게 있으면 경련에 더 취약해지는데 달걀 속 단백질이 이 근육 섬유를 좀 튼튼하게 하고 피로를 덜어줘서 음, 경련 가능성을 낮춰주는 거죠.
아, 근육 자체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군요. 근데 달걀 노른자에 비타민 D도 있다고 들었어요. 이게 칼슘 흡수랑 관련이 있다던데 근육이랑은요? 어떻게 연결되나요?
아주 중요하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고 기능하는 데로 필수적이거든요.
음,
이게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거나 통증, 심지어 경련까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연구를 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어르신들이 다리 경련을 더 자주 그리고 더 심하게 겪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달걀 노른자가 바로 이 비타민 D의 좋은 공급원인 셈이죠.
그렇군요. 또 하나, 그 비타민 비십이 얘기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이게 신경이랑 관련이 깊다고 하던데 경련이랑은 또 무슨 상관인가요?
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계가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니까 신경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근육이 뭐랄까 자기 멋대로 수축하거나 저리는 느낌, 바로 경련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아,
달걀에는 비십이뿐만 아니라 콜린이라는 성분도 있어서 신경을 보호하고 근육과 신경 사이의 소통, 즉 수축과 이완이 잘 되도록 돕습니다.
그렇군요.
특히 노년층은 그 위산 분비가 줄거나 특정 약물 복용 때문에 비십이 흡수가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달걀 같은 식품으로 보충하는 게 좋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요.
와, 진짜 달걀 하나에 근육, 뼈, 신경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그럼 하루에 몇 개 정도 먹는 게 적당할까요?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음, 일반적으로 건강한 노년층이라면 하루 한두 개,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육 개에서 칠 개 정도는 괜찮다고 봐요.
여러 연구에서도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 없이 안전하다고 나오고요.
아, 다행이네요.
물론 뭐 심장질환이나 고콜레스테롤이 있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이 필요하겠지만 보통 가공육 대신 달걀을 드시는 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달걀이 근육 회복과 신경 기능에 중요하다면 경련 예방에 자주 언급되는 또 다른 식품이 있죠. 바로 바나나인데요. 이건 어떤가요? 칼륨이 많다고 아주 유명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칼륨. 이 칼륨은 근육 수축과 신경 신호 전달, 그리고 우리 몸속 수분 균형을 맞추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미네랄이에요.
네.
칼륨 수치가 너무 낮아지면 이걸 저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근육이 쉽게 흥분해서 경련이 잘 일어나죠. 근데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하나에 하루 권장량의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꽤 많은 칼륨이 들어있어요.
오, 십이 퍼센트나요?
네. 그래서 적절한 칼륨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서 결과적으로 경련 예방에 좋은 거죠.
바나나에 마그네슘도 들어있다고 하던데요. 그것도 도움이 되나요?
네, 그럼요. 칼륨만큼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마그네슘도 중간 크기 하나당 약 삼십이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뭐랄까 천연 이완제라고 불릴 만큼 근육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아, 이완제요?
네, 근육의 과도한 흥분을 막아서 갑작스러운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근데 사실 많은 어르신들이 마그네슘 섭취가 좀 부족한 경향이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바나나와 함께 다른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 뭐 잎채소나 견과류 같은 걸 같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밤에 다리에 쥐가 잘 나는 분들 자기 전에 바나나 하나 먹는 게 실제로 좀 도움이 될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쯤에 바나나를 먹으면 이 칼륨하고 마그네슘이 근육 이완을 돕고 또 전해질 균형을 맞춰줘서 야간 경련의 강도를 좀 줄이고 수면의 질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 자기 전에 먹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비타민 비식스 이야기도 나왔어요. 바나나에 이것도 있다는데 이건 또 어떤 역할을 하나요?
비타민 비식스는 신경계 건강에 중요해요. 근육 움직임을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들고 조절하는 데 관여하고요. 또 염증을 줄여서 근육 회복을 돕기도 합니다.
음,
바나나 하나에 노년층 하루 필요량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으니까 꽤 괜찮은 공급원이죠. 결국 바나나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비식스 이 삼박자를 통해서 근육과 신경 건강을 다 같이 지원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바나나는 하루에 몇 개 정도 먹으면 좋을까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좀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요?
보통은 하루 한 개 정도면 충분할 수 있고요. 만약 경련을 자주 겪으신다면 두 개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바나나가 천연 당 함량이 좀 있으니까요. 당뇨가 있다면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견과류나 통곡물 같은 다른 식품과 함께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양 조절이 중요하겠네요.
자, 달걀, 바나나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주목할 그룹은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이건 또 어떤 숨겨진 힘이 있을까요?
아까 마그네슘 부족이 경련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견과류와 씨앗류는 정말 최고의 마그네슘 공급원 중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호박씨 한 줌, 한 이십팔 그램 정도의 하루 마그네슘 필요량에 무려 사십 퍼센트나 들어있고요.
와, 사십 퍼센트나요?
네, 아몬드나 캐슈넛 같은 것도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씩만 챙겨 드셔도 마그네슘 수치를 높여서 근육 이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그네슘 외에 다른 도움되는 성분도 당연히 있겠죠.
그럼요. 피스타치오나 아몬드 같은 데는 칼륨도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운동 같은 걸로 땀을 흘리면 마그네슘이나 칼륨 같은 전해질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기 쉽잖아요.
그렇죠.
그때 견과류나 씨앗류를 좀 먹어주면 손실된 미네랄을 보충하고 근육 회복이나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되겠죠?
아, 운동 후에 먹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건강한 지방인데요. 호두나 아마씨에 많은 오메가삼 지방산 같은 것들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 염증을 줄여줘요.
혈액순환이요?
네, 혈액순환이 잘 돼야 근육으로 산소랑 영양분이 잘 전달되잖아요. 이게 잘 안 돼서 생기는 경련, 특히 밤에 자다가 생기는 경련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종류가 워낙 다양한데 어떤 걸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이제 좀 정리를 해주시죠.
음, 마그네슘, 칼륨, 단백질 함량이 높은 것들, 예를 들면 호박씨, 아몬드, 피스타치오, 캐슈넛, 호두 이런 것들이 특히 좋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칼로리가 좀 높아요. 그래서 하루에 딱 한 줌 정도. 그러니까 아몬드로는 한 이십 알, 씨앗류로는 한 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 한 줌 정도?
네. 그리고 드실 때는 소금 없는 무염 제품으로 고르시는 게 좋고요. 식사 때 같이 드시거나 간식으로 혹은 운동 후에 드시면 좋죠. 물론 뭐 알레르기나 소화 문제 같은 개인적인 부분은 고려하셔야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정리해보면 달걀은 단백질과 비타민 비, 디로 근육과 신경을 튼튼하게 하고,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으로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해주고, 견과류는 마그네슘과 건강한 지방으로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을 돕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결국 뭐 특정 식품 하나만 먹기보다는 이런 좋은 식품들을 골고루 먹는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는데요. 이런 식품 섭취와 더불어서 평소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꾸준히 물을 마시는 습관 같은 생활 습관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현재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한번 돌아보시고요. 근육 건강을 위해서 어떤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식으로 섭취가 가장 이상적이지만 간편하게 보조제로 드실 분들은 아래 설명 혹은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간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